반짝반짝 드레스에 헤어 메이크업, 센스를 살린 인테리어 코디네이트, 기품과 지성을 키우는 레슨이 가득! 그리고 약간의 마법도 쓸 수 있어. 닌텐도 스위치 소프트웨어 프리티 프린세스 매지컬 코디네이트. 신비한 문을 통해 판타지 세계로 들어온 주인공이 공주님이 되어 마력을 잃은 성을 다시 아름다운 성으로 되살리기 위해 열심히 노력합니다. 먼저 당신의 분신이 될 공주님 외형을 선택합니다. 공주님이 해야 할 일은 성에 있는 방을 하나씩 예쁘게 코디네이트 하는 것. 각각의 방에 어울리는 인테리어 소품이 5개 필요합니다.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는 방이지만 가구와 장식을 놓아 근사한 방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코디네이트 방법은 무척 간단합니다. 센스를 살려 즐겁게 나만의 방을 만드세요. 근사한 방이 만들어졌다면 마음에 드는 드레스를 입고 포즈를 취해 기념 촬영을 해보세요. 찍은 사진 중 소중한 한 장은 앨범에 기록할 수 있습니다. 마이룸에서는 갈아입기와 헤어 메이크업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거울이 있습니다. 게임을 진행하면서 드레스나 헤어 메이크업 아이템을 늘려 멋지게 꾸며보세요. 인테리어나 패션 아이템은 배움의 샘에서 제작법을 배우면 마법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제작법을 배우기 위해서는 센스와 샤인이 필요합니다. 공주님에겐 cute, elegant, cool 세 가지의 센스가 필요합니다. 이 센스들을 키우기 위한 6가지 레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3가지 레슨을 골고루 진행해 센스를 늘려가면 다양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마법의 원천이 되는 샤인은 레슨을 해서 받거나 성과 성 아랫마을의 사람들과 인사하여 간단하게 얻을 수 있습니다.
게임을 진행해서 성이 되살아나면 성 주변에 집이 세워집니다. 마을 사람들의 방을 코디네이트하면 새로운 아이템 제작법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여자아이들이 동경하는 것들로 가득한 여자아이들을 위한 게임. 닌텐도 스위치 프리티 프린세스 매지컬 코디네이트는 4월 23일에 발매됩니다.